हेलो.
कोशिश करेंगे, अपना काम है, कोशिश करेंगे।
आपण जाणार आहोत
आएगा सर।
तेच अट्रॅक्शन आहे मला सगळ्यात।
कैसा लग रहा है?
अरे गर्दी
हमारा सरोवर इसका।
So like first lake, right? So like the first lake here, when I'm pointing my left hand, over there that's lake is called Drino. Okay, so the mills were stationed over there at the time. So from there we have
근데 얼굴이 어둡게 나오네.
그늘이잖아.
근데 어두워 아니야?
저 밑에 깃발 밑에 봐봐. 물 색깔 저기.
두 번, 세 번 이렇게 잡아당기시면서 소원을, 우리 남은 일정도 또 편안하게 해두라고 소원도 좀 빌고, 그리고 뭐 기타 개인적인 소원도 빌어보시라고 성당 안에도 들어가겠습니다. 또 오른쪽 앞에 이 호수가 펼쳐져 있고요. 저기 동그라미 하나 있는 저기 이제 블래드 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섬에 우리가 플레트나를 이용해서 들어갔다가 나오시겠습니다. 이 수신기는 마찬가지로 키면서 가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뭐 방향을 안내해야 되겠기에 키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무슨 holiday인가 알아봐야겠어요. 휴일 같아요. 마치 이렇게 자가용들이 이렇게 많을 리가 없거든요. 휴일 같아요. 지금 저 섬 앞쪽에 막 배들 떠 있죠. 저러한 배들이 이제 플레트나라고 하는 배고요. 저건 아무나 못 줘요. 숙련도 숙련이지만 이 고장의 태생이어야 돼요. 저 배들은 그 라이센스가 이 고장 출신이어야지 되게끔 되어 있어서 아무나 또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안대로 좀 내려오는 그런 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또 한 대 막 지나가고 있네요. 플레트나라고 하는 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처럼 이렇게 여행으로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제가 앉은 뒤편으로, 나무 뒤편으로 건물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아, 이게 나무가 많이 자라서 안 보이는데요. 이제 틴토의 별장이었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현재에도 많은 유명 인사들이 찾는 곳이기도 해요. 안 나다니겠죠? 저 안에서 다 보이겠죠? 그죠? 호텔의 방에서. 그래서 우리 눈엔 잘 안 보이지만 많이들 왔다 가고, 반기문 총장, 유엔 총장일 때 반기문 총장도 왔다 갔다 그러더라고요. Lemon, we landed Vienna today.
Yeah, what is problem?
<laughs> Because of the 시간이 조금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소원을 못 빌어요. 이게 안 돼요. 해보세요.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아.
옆으로 했을 때 한번 땡. 확 잡아당기는 거예요. 땡기는 느낌이 있어요. 요령이 있어요. 느낌이 있어. 요령이 있어. 느낌. 안 돼요? 도전해보시고 안 해보시면 해보세요. 자꾸 해본 분만 하지 마시고 안 해본 분만 해보세요. 안 해본 분. 보시다가 하루 가라고 했어. 안 해본 분.
Probably about anyway. Yeah, we've got.
저희는 와 있습니다.
I don't know why too many people here today.
자, 당신이 찍고 싶은 걸 찍어봐.
아니, 여기 배경은 그렇지.
괜찮아.
아, 자기가 찍는 거야?
괜찮아.
저쪽에서 찍어준대.
왔다 갔다 하지 마.
마음에 안 드는 거 같이요.
됐어요.
찍었어? 우리 친한 척.
사진만 찍어주세요. 네? 아니. 그래요, 많이
자기네 찍게. 우리 막 우리 막
재밌는 곳으로 여행
한번 찾아봅시다. 내일 어디 갈 건데? 내일 더 맛있는 거 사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일어나지 마셔요. 한꺼번에 일어나지 마시고.
부담 내야 돼.
조금 더 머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곳이 이곳이에요. 블레드. 왼쪽에 블래드 섬이 지나갔고요. 그 다음에 왼쪽 앞으로는 블래드 성 다녀오셨던 성의 모습을 보시면서 저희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 아까 내리셨던 공항에 있던 도시 루블라냐로 다시 돌아가십니다. 루블라냐까지는 약 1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물이 필요하신 분은 이 앞으로 나오시면은 기사분한테 물을 사실 수 있습니다.
차가운 물인데요. 너무 차가운 물을 목말르다고 막 벌컥벌컥 드시면은 배탈 나세요. 약간 축이듯이 드셔야지 너무 더워라 이러고 막 벌컥벌컥 드시면 꼭 배탈 나세요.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배탈 나신 분을 제가 많이 뵀어요. 조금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차에는 언제든지 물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 앞으로 나오시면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1시간 정도 달려서 이 나라의 슬로베니아에 계신 거예요. 슬로베니아의 수도 루블라냐로.